이 감독 장난감이라서야. 근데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. 더 이상 입 다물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?
얘기해요. 얼마든지 나도 바라는 바니까. 근데 못할걸? 공범인 주제에 이제 와서 의리 지키는 척. 웃기잖아.
알면 순순히 물러나 줄 것 같아? 언니가 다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다는 생각 안 해봤어? 이 감독도 미적미적 시간만 끌고 있지. 아무튼 멍청한 건 답도 없으니까.
코를 두 번 터치해서 얘 좀 깨워주세요.